우리 안에 믿음 주신 주, 믿음 안에 섬김으로 자라게 하시네. 우리 몸에 머리 되신 주, 서로 다른 모습 안에 주 영광 임하시네. 우리는 주의 교회, 주의 사랑 함께 하시네. 연약한 우리들은 주의 길로 인도해. 부르신 주의 교회.
그래서 준비한 두 번째 챌린지, 칭찬 챌린지를 시작합니다. 이렇게 참여해 주세요. 지난주에 뽑았던 나의 마니또를 마음속에 떠올리면서 그 사람은 정말 성실하고요, 키도 크고요, 오, 꾀꼬리 같은 목소리까지, 예쁘기까지 정말 좋은 영향력을 주는 것 같아요. 내가 뽑은 마니또에게 칭찬 메시지를 담은 영상을 보내볼까요? 평소에 고백하지 못했던 고마운 마음이나 사랑의 마음, 또 칭찬할 수 있는 이야기를 가득 담아서 영상으로 메시지를 보내는 챌린지입니다. 우리 모두 함께 해봅시다. 이렇게 내 얼굴 나오는 게 부끄러운가요? 용섭아 고마워. 용섭이가 있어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 인형을 찍어도 되고요.
용섭아 고마워.
목소리를 변조해도 되고요. 용섭아 고마워. 용섭아 고마워. 어떤 모양이든 어떤 방법이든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뽑은 마니또 대상자에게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영상에 담아주세요. 매일매일 올라오는 칭찬 챌린지 영상에 내가 대상자로 선정이 됐다면 그 청년의 다음날 하루가 가기 전까지 꼭 영상을 찍어서 단톡방에 올려주세요. 칭찬 챌린지가 끊어지지 않고 이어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힘을 써봅시다. 자, 그럼 오월 한 달 동안 사랑과 감사가 가득 넘치는 칭찬 챌린지 시작해 보겠습니다. 칭찬 챌린지 화이팅!
어, 이 사람은 어, 무언가가 맡겨지면 정말 열정이 넘치는 사람이에요. 어, 열정이 넘치고, 어, 그리고 어, 정성이 있고, 어, 그리고 어, 진실한 마음과 어, 관심과 음, 모든 에너지를 정말 어, 넘치도록 쏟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일단 이 사람이 그 그룹 안에 있다 그러면 어, 목사님도 되게 든든해요. 일단 든든해요. 어, 그리고 얼마나 어, 이 목소리에 달란트가 있는지 어, 함께 듣는 이들의 마음에도 어, 귀한 그 은혜의 통로가 되어주는 그런 지체입니다. 그래서 어, 듣고 녹음해서 또 듣고 계속 듣고 싶은 그런 찬양의 이 목소리의 달란트를 받은 귀한 청년입니다. 아마 이 청년은 어, 어떤 걸 하더라도 진짜 잘할 거예요. 그러니까는 잘한다는 게 어, 열심히 그리고 진실하게 끝까지 목사님식으로 좀 이야기한다면 이 사람은 살리는 사람, 음, 어디 있든지 간에 어느 공동체에서든지 아마 살리는 역할을 진짜 잘할 사람. 목사님은 감히 그렇게 어, 얘기해 줄 수 있습니다. 우리 요나, 목사님이 너무나도 사랑하는 우리 요나, 어, 요나를 알았던 그 요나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어, 한 번도 변함없이 한결같이 어, 예수님을 향한 그 사랑으로 신앙의 또 돈독한 이 관계 안에서 지금까지 오게 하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우리 요나를 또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그리고 요나에게서도 목사님이 참 배울 점이 많고 또 존경도 하는 우리 요나, 어, 고맙고 사랑하고, 그리고 우리 요나의 그 엉뚱 매력이 항상 어, 목사님과 우리 공동체를 즐겁고 행복하게 하는데, 어, 요나의 또 그런 참 귀한 부분까지 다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을 믿고 앞으로의 삶을 더 기대하고 어, 우리 함께 열심히 걸어가자. 항상 요나로 인해 든든하고 행복한 목사님 될 수 있게 해줘서 고마워. 우리 요나를 매우 매우 사랑하고 칭찬하고 격려합니다. 또 요즘 회사 생활하는데 화이팅! 그리고 회사 다닐 때 어, 예쁘게 하라고 작은 선물을 준비했다. 교회에서 만나면 줄게. 기대해. 우리 요나 너무너무 사랑하고 또 사랑해.